2입니다.
야, 저거 하나 우리 왜
토끼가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좁쌀 같은 건데요. 네, 자세한 건 넘어가도록 하고. 토끼, 토끼.
자, 우리마
토끼야 먹어라.
이걸로.
자, 어때요 여러분? 마음 힐링 되시죠? 그럼 구독, 좋아요.
응.
그리고 이건 우리 할머니 손이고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먹방하는 모습도, 눈이 너무 초롱초롱하고 귀엽네요. 만화 같아.
우리마 이거 놔둬버려 이거 저
대신 만지면 안 된다는 거. 사육용만.
엽당.
엄냠냠냠냠. 아, 다 찰지게 씹어먹고 있어요.
거기다 뿌리면 안 돼. 야, 기련아 이거 하나 우리마 좀 먹어봐.
그리고 이 화이트라고 이름을 했는데 얘는 자세히 보시면 얼굴에 상처가 조금 나 있는 것 같아요.
내 상처가 피났다!
너무
응?
토끼 피났어!
났을 수도 있.
그러니까 우리마 아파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걸 먼저 만지지 마.
자, 그리고 얘는 이렇게 됐습니다.
기련아, 우리만 놔둬버려야 거기다.
자, 여러분 참 가슴이 아픈 상황이죠?
우리만 내버려. 우리만 놔둬버려 거기다.
네, 그래서 토끼는 이제 부르는 방법은, 오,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놔둬버려.
일단 여기는 이렇게 있어요. 참고로 또 토끼는 죽은 게 아니라 저기 위에 달린 걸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일단 여기에 토끼 촬영 1에서 말씀드린 주소로 오신 다음에, 그리고 토끼한테 좁쌀이나 그 상추 같은 먹이를 주시고, 그리고 그러면은 토끼가 먹는 아주 귀여운 타이밍을. 자, 여기 철창 안에도 몇 마리 있네요. 자, 그리고 얘네는 또 이런 풀떼기를 뜯어먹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시간 날 때 한 오후 1시에서 5, 6시쯤에 여기 오셔서 토끼 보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바이바이.